다승 일 위 원태인, 어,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어제 그, 어, 승수를 추가하면서 국내 투수 중에는 저도 이제 그 이 저 대본 보고 알았는데 국내 투수 중에는 지금 칠 년 만에 다승왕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네.
양현종 선수가 마지막이라고요?
그만큼 저희 케이비오 리그에는
음.
네,
외국인 선수가, 외국인 투수들이, 선발 투수들이 활약을 굉장히 많이 했죠.
음.
지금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있고.
네. 그래서 사실 어제 십이 승을 달성을 했는데 어제 뭐 거의 던진 이닝 중에 절반 이상을 삼자 범퇴 이닝을 잡아갔습니다.
어.
예.
그러니까 최근에 원태인 선수가 이제 전반기 때는 이렇게 잘 던지다가 약간 좀 그 대량 실점하고 좀 내려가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어, 특히 후반기 오면서 뭐 요즘 정말 보기 어려운 완투를
음. 그렇죠.
네.
한다라든가 뭐 나올 때마다 진짜 이거는 확실한 에이스로서의
맞아요. 예.
네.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사실 평균 구속상은 조금 이 년 전보다 떨어졌어요.
네, 네.
떨어졌는데 안정감이라든가 본인이 가진 구종의 활용도는
네.
음.
훨씬 더 이렇게 좀 이제 아, 이 선수가 정말 투수로서
네.
음.
무르익어가는구나 이런 느낌을 정말 강하게 주는 것 같아요.
어우, 네.
국내 그 투수가 지금 칠 년 만에 다승 일 위에 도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지난 육 년간의 다승 일 위는 누구였는지 한번 저희가 뽑아봤어요.
오, 어, 아, 음,
십팔 년에 프랭코프가 십팔 승 했고요. 십구 년도에 린드블럼이 이십 승, 이십 년에 알칸타라 이십 승, 이십일 년에 뷰캐넌과 요키시가 십육 승, 이십이 년에 켈리가 십육 승, 이십삼 년에 페리 이십 승.
네, 네.
아, 어, 진짜 없었네요.
아, 두산이 좀 심했네요.
진짜 그러네.
<laughs> 두산이 좀 심했네요.
프랭코프, 린드블럼,
다
예, 십팔, 십구, 이십을
알칸타라.
있어요, 다.
지금 다 가져갔네요.
예.
야, 그러네.
야.
그때 뭐 팀 성적도 좋을 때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양현종 선수가 십칠
이야,
네.
년에 이십 승 육 패를 했는데 그때는 헥터 노아헤시도 이십 승을 기록을
네.
아, 맞네요.
어,
했었습니다.
공동 다승왕.
예.
네.
이야.
그리고 국내 선수 중에 단독 다승왕은 십이 년까지 거슬러 가, 올라가야 되는데, 예, 저 원트리 장원삼
네.
아, 아.
선수가, 예, 십칠 승을 기록한 적이
아하.
<laughs>
있습니다.
네.
네. 숙연해졌네요.
네.
네.
숙연해졌네요.
숙연해지네요, 진짜.
네.
아, 그만큼 야, 이 국내 선수들이 없었네요.
음.
어.
음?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원태인 선수가 이렇게 올라온 가장 큰 원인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원태인 선수가 이 국내 투수 가운데는 이닝수,
그렇죠.
아, 네.
이닝 소화 능력이 좀 탁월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기당 이닝수도 그렇고, 어, 평균 이닝도 그렇고,
음.
네.
지금 전체 이닝도 그렇고.
네.
근데 우리가 외국인 투수를 보면은 진짜 웬만하면은
그렇죠.
네.
육 이닝 플러스를 전부 다 던지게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부분에서도 승을 챙길 기회가 외국인 투수에게 더 많았다고도 볼 수 있을 것
맞습니다. 음.
음.
같아요. 예.
저도 일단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완 정통파의 이닝을 많이 먹는
정통파.
아, 이닝 있다.
선발 투수. 제가 저, 제, 저는 그래서 아까 투표에도 원태인 선수 찍었거든요.
예.
예.
지금
아하.
음.
입단한 다음에서부터 계속 선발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그렇죠.
맞아요.
네.
계속 돌고 있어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최근 삼 년간 보면은 이닝수가 백오십 이닝 거의 다 먹어줬거든요.
다
다
음.
먹어줬죠.
먹어줬어요. 그래서 저는 완벽하게 제가 생각하는 이상향의 에이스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지난 오 년간의 국내 투수들 다승만 놓고 보면 원태인 선수가 가장 많아요. 사십구
그렇죠.
네, 네, 네.
승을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뭐 그 외에 박세웅, 양현종, 고영표, 최원태 이런 선수들 쭉 있습니다만, 에, 원태인보다 음. 많은 승수를 거둔 투수는 없습니다.
야, 거의 오십 승까지.
어.
음.
그러니까 이런 점을 인정을 해줘요. 아까 제가 이제 김서현 선수도 말씀드렸지만은 진정하게 아까 국가대표
음.
네.
에이스가 이런 인정을 받으려면은 한 해 반짝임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최소한 삼 년, 사 년 이렇게 꾸준히 쌓는 모습을 유지를 해주고 틀을 잡혀가야 되는데 원태인 선수는 그런 모습은 충분히 보여줬다고
네.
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거 보면 사실은 이제 팀을 대표하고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임은 분명한데 과연 국가대표 일 선발을 맡길 수 있을까라는 데는 이제 물음표가 붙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일단은 저는 그 국내 선발 중에 저희가 지금 계속 가장 좋다고 했는데
음.
네.
그러면 이 선수가 아니면 누구인지가 저는 좀 대묻고 싶기는 해요. 그럼 이 선수가 아니라면 그럼 누군가?
음.
음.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에이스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국내 선발 평균 자책점도 가장 좋고
음.
음.
그리고 또 심지어 그 가장 좋은 기록을 투수들이 기록하기 그 어렵다는 라이온즈 파크를 홈으로 쓰고 있는 선수라면 저는
음.
음.
이제 원태인 선수가 일 선발 에이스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음.
음.
해요.
슈퍼챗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 알렉산더
어우, 네.
네.
맥퀴님, 어.
최지만 선수와 박효준 선수의 국내 복귀 가능성. 네.
박, 아, 두 선수 다 가능성 저는 없다고 보진 않아요.
네. 네.
음.
예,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최지만 선수도 이 년 연속 부상 때문에도 좀 그렇고 지금 빅리그의 모습을 잘 못 보이고 있고 올해는 한 번도 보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나이가 이 선수가 좀 있는데 일단 군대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게 지금 가장 큰 쟁점이 될 것 같죠.
예, 그래서 적은 나이에서 그 부분이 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박효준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네.
지금 오클랜드에서 정말 스프링 트레이닝에 엄청난 맹타를 휘둘렀는데 기회를 못 받고 있잖아요.
음.
그럼 이런 선수들은 지금 고민, 나이상으로도 그렇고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복귀한 선수들은 제가 알기로는 이 년 동안 바로 못 뛰잖아요.
음. 네. 근데 거의 근데
군대 문제를 또 해결해야죠.
예, 군대 문제 해결해야 되고 이제 물론 글로 떼울 수는 있는데 아, 이게 좀 이제 어쨌든 그런 점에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긴 해요.
되게 군대 얘기하고 있죠. 네.
음.
예.
성이름님도 저 우리 김진롱 피디랑 생각이 같네요.
네.
라팍을 쓰면서 사 년 연속 삼 점대 평균 자책점 기록하는 거 보면 국대 에이스 하기에는
네.
네.
전혀 무리가 없다는.
네, 저랑 완벽히 생각이
예. 음.
네.
일치하시는 분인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당연히 이제 맡아줄 선수가 이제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뭐 원태인 선수의 뭐 실력이나 이런 부분은 뭐 지금 더 성장을 했고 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과거에 류현진 선수가
그렇죠. 음.
음.
국제대회에서 또는 김광현 선수가 국제대회에서 그럴 만큼의 우리가 이제 믿음을 줄 수 있느냐, 그런 점이 있기 때문에 이 질문 하신 거 아닌가요?
음.
어떤
그러니까 에이스의 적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예,
네.
국가대표 경기, 그러니까 우리 오늘
절대적인 에이스냐.
음.
폴의 에, 뭐 에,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국가대표 에이스로서 사실 뭐 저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물론 뭐 대만전이 첫 게임이긴
예.
네.
합니다만 한일전에 나가는 선수가 에이스 아니겠어요?
예, 예.
아, 저는 그것도 한일전 이겨야 되는 경기가 맞긴 한데 그냥 봤을 때 그냥 딱 떠오르는, 네, 딱 떠오르는 게 진짜 에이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해요.
떠오르는 음.
음.
네.
기회를 줘봐야 되지 않을까요? 류현진도 그렇게 어릴 때
기회를.
네, 맞아요.
기회를 줬으니까 딛고 올라간 거잖아요, 그거를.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게,
예.
음.
그거는 이제 저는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어, 원태인 선수가 보여줘야 돼요.
음. 음.
음.
예, 그런 이제 뭐냐면 국제대회 안 던진 적도 없지만은 아직까지 검증은 끝나지 않았던 거죠.
맞아요.
국제대회에서. 그래서 진정한 지금 상황에서 당연히 원태인 선수가 저는 국가대표 에이스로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음.
하는데 국제대회 실제 나가서 그런 빅경기 잡는 모습은 보여줘야 돼요.
네. 맞아요.
그게 우리 역대 국가대표팀
그건, 그건
맞아요.
에이스들의
음.
네.
계보고 또 그렇게 보여왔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대회 부진했을 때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류현진 선수가 떠난 이후에 국가대표팀 에이스 없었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없어가지고 좀 고전한 수도 있었다고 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에이스가 지금 우리는 필요합니다.
네. 제가 지금 저 원태인 선수 국제대회 경력을 좀 보고 있는데, 뭐 저기 더블유, 아, 에이피비씨 때 대만전 때 잘 던졌었고, 아, 올림픽 때는 이제 구원으로,
네네네.
음.
어, 등판을 했었고, 더블유비씨 때도 사실 이제 구원으로 나와서 조금 좀 아쉬움을 좀 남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동안은 사실 이렇게
네. 네.
네.
임팩트가 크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죠.
음.
임팩트가 좀 크진 않았지만 현 시점에서
음.
네.
이 세대 교체가 된 현 시점에서 지금 고를 수 있는 투수 중에 일 번은 그래도
음.
그렇죠.
원태인이 맞다.
음.
저도 그 부분은 뭐 이견은 없습니다.
네.
네.
예.
사실 이제 뭐 어제 저희가, 음, 김도영 선수 이야기도 했고, 오늘 뭐 김서현 선수도
네.
음.
이야기했고, 뭐 박영현 선수라든가 김택연 선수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젊은 선수들이 많이 성장을 해줘야 사실 국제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우리가
음. 음.
음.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 그 시점이라면 원태인 선수가 이 어린 선수들, 젊은 선수들 좀 끌고 갈 수 있는 어떤 그 앞에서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는 갖게 되네요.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이 이제 과거에 호성적을 내고, 어, 이제 최근에 사실 좀 그렇지, 물론 우리 아시안 게임에 메달도 따곤 했습니다만은, 아, 세계 선수권 대회 이런 데, 그러니까 더블유비씨라든가, 아, 사실 이런 대회에서 성적은 썩 좋진 않았어요.
네. 그렇죠.
뭐 올림픽도 지난번 도쿄올림픽 때도 마찬가지고, 저는 근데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의 이 성공 공식은 절대 에이스가 있다 없다 해서
그럼요.
아.
갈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에이스, 그러니까 이거 좀 가슴 아픈 얘기인데 음. 우리가 일본이나 미국 이런 팀들보다 선수층이 두텁지 않다 보니까 일정 선수, 엘리트 선수에 대해서 기대하는 게 되게 크고 꼭 잡아줘야 되는 경기에는 이런 선수들이 나가서
음. 음. 아,
그렇죠.
잡아줬기 때문에 호수비를 냈기 때문에 우린 저는 이제 원태인 선수도 어, 이 선수 제가 폄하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지금 에이스로 가야 되는 선수고 국제대회에서 그런 모습 꼭 잡아줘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일본전이 됐건 대만이 됐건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잡아줘야지 에이스가 되는 거고 우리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어요.
맞아요.
어,
예.
말씀하신 대로 증명해야 됩니다.
예.
이제 만약
맞아요.
예.
그런 기회가
보여줘야 돼요. 네.
네.
주어진다면 이제는 원태인 선수가 증명을 하는 게 좀 필요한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음.
저희가 예, 설왕설래를 하는 와중에 예, 많은 분들이 안우진 선수
네. 네.
아.
궁금하신가 봐요. 안우진 선수 군복무하고 있죠.
안우진 선수 얘기가 네.
음.
지금 아마
안우진 선수 국대 못 뽑히지 않나요?
예.
네.
<laughs> 어렵죠.
네.
네.
그렇죠.
국대를
안 됩니다.
어렵죠.
네.
네.
예, 안 되잖아요.
예.
국대에 뽑히지 못하죠.
예.
예,
네.
음.
어렵죠. 더블유비씨는 가능합니다.
더블유비씨 가능해요?
네.
더블유비씨 가능합니다.
아니, 더블유비씨 우리 대표팀이잖아요. 나가는 게.
대표팀인데 그건 아마 선, 그러니까 선발이 좀
예.
음.
다를 거예요. 국가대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대한, 대한야구협회 쪽만 안 되는 걸로 알고
대학 네. 네.
하고, 그러니까 프로가 나가는
있어요.
네.
더블유비씨는 케이비오가 주관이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네.
상관이 없.
물론 이제 그건 이제 혜택은 전혀 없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이제 병역도 있고 뭐 이제 저 부상도 있고 그래서 빨리 군대를 간 걸로 전 얘기를 들었거든요.
오, 아, 그래요? 오, 나 그건 몰랐네요. 오, 예, 예, 오, 그렇구나.
예. 그래서 더블유비씨는 가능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협회가 아니라 제가 알기로 협회가 아니라
예.
음, 케이비오가 하기 때문에, 어, 음, 그 해석하기 나름이네요, 진짜.
케이비오에서 주관해서 나가는 대회는 나갈 수 있다고 저도 알고 있어요. 네, 네.
예, 그렇군요.
그렇죠. 예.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네.
하여튼 저 원태인 선수가 에이스 역할을 해준다면 어, 사실 저는 뭐 국제대회에서 어, 좀 더 탄탄한 전력을 우리가 갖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예.
네.